자, 오늘 사도신경 이제 강해 예, 우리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사도신경 마지막 여섯 번째 오늘 남은 게 뭐였죠? 예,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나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미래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미래가 궁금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아, 그날이 오는구나. 그날을 내가 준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여러분 가지시고 이 말씀 잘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음, 또 말씀을 드려봅니다만, 어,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에게 일어날 가장 확실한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또 가장 큰 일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있을까 음, 생각을 해봅니다만 그것은 다름 아닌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일이고 앞으로 내게 있어서 일어날 가장 확실한 일. 예. 모든 인간은 여러분 죽습니다. 어, 주일날 좀 무거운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해요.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가 꼭 여러분 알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다가오는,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확실한 삶의 법칙이 죽음입니다. 사도신경 역시 우리 모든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주제, 가장 중요한 주제, 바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그 마지막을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죽음이 무엇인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는 죽은 다음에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는가? 아, 죽으면 끝이지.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죽은 다음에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는가? 아, 썩잖아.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 세 번째는 우리가 죽은 뒤에 삶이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죽으면 다 끝난 것 아니야? 아니라는 것이죠. 그 너머의 삶이 연결되고 확장되어지고 전개가 된다는 것. 그래서 이에 대한 말씀을 하나하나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죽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생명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생명. 여러분들이 지금 생명이 있기 때문에 다 앉아 계시는데 이 생명이 과연 무엇일까요? 한자로 보게 되면 태어나다, 살다라고 하는 생자를 써요. 날생자죠. 또 목숨, 명령을 의미하는 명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로 보면 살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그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그래서 생명 있는 동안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는 어떤 명령을 받았습니까? 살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됩니까? 열심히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열심히 삽시다. 정말 열심히 삽시다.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삽시다.
열심히 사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만 살고 돌아오라. 이 땅에서 그만 살고 돌아와. 이런 말씀이에요. 즉 하나님의 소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파견되었다가 이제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그게 죽음인 거예요. 가기 싫다고 여러분 난 안 갈 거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에는 다 놓고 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환하실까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죽음을 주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은 인생의 주인이 여러분이실까요? 아니에요. 인생의 주인이신 그분께서 바로 우리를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인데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죽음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 각자에게 주신 생명, 시간, 많은 기회, 이것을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활용했는지, 좀 전에 우리가 찬양을, 우리가 찬양대가 했습니다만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길, 우리 삶의 흔적, 어떤 삶의 흔적이 있는가, 이에 대해서 하나님 결산하기 위해서 우리를 소환하신다는 거예요. 그냥 결산날이 반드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여러분 회의를 통해서도 공동, 어떤 공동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기관이라 할지라도 그냥 가지 않잖아요. 월례를 한다든지 결산을 보고, 교회도 마찬가지처럼 어떤 한 해의 모습들이 있었는가, 어떤 일들을 했는가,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목적은요, 이 결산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냐면 심판과 부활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무엇이 있으리니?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을 주세요. 육신의 몸을 가지고는 영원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몸이 아프고 또 어디가 고장이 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참 우리가 육신이 얼마나 약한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영생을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새로운 몸이 필요한 거예요. 더 좋은 몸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사도신경은 이 죽은 다음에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요? 설명을 하고 있어요. 말씀을 주고 있어요. 즉 무엇입니까? 몸의 부활을 말씀하는 거예요. 몸의 부활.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 그 말씀인 거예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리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때는 썩은 몸이 아니에요. 다시 살아날 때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몸의 부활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은 우리에게 부활의 몸을 주셔서 심판날 이후에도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크고 이 놀라운 바로 이 계획이 있으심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인간이 죽는다고 여러분 그 존재 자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죽으면 끝이라는 말 여러분 입에 그냥 달지 마십시오. 죽으면 끝이 아니야. 여러분 주위에 있어서도 세상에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그런 말을 하죠. 죽으면 끝이지. 아니야. 죽으면 끝 아니야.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유령처럼 여러분 떠돌아다니는, 구천에 떠돌아다니는 귀신일까요? 아닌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부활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부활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분명 여러분 몸을 가지신 인격체셨어요. 형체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여러분 유령의 모습을 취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께서 부활의 몸을 보이신 거예요. 그렇다면 부활의 몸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전과는 다르지만 이전과 연결이 되는 몸인 거예요. 형체가 없는 여러분 유령이 아닌 거예요. 형체가 없는 영이 아닌 거예요. 몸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 그 몸이 바로 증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었고 바로 손과 발에 못자국이 있으셨어요. 동시에 예수님은 문이 다 닫혔는데 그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었던 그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 나타나셔요. 문을 부수고 들어왔습니까? 아니에요. 시공을 초월하시는 그 능력을 가지신 몸으로 부활하셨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부활의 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 싸늘한 시체 그 모습으로 관 속에 들어가서 무덤에서 썩는 것으로 인생이 끝난 것을 말씀하지 않으세요. 다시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부활의 몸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바로 그것이 이유인 것이죠. 여러분, 죽음을 넘어서서 이 부활의 미래를 우리가 소망하며 살라고 예수님 당부하고 계세요. 이는 우리가 이 땅에서 남은 인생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고 근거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부활이 없다면, 부활이 없다면 어떨까요? 삶의 소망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주 앞에 기도하며 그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은 뒤의 삶이 어떻게 전개가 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바로 사도신경의 마지막 고백과 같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여러분 어떤 마음이 있는지 아세요? 아, 난 죽으면 끝이야. 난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아, 목사님 좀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근데 여러분, 그 말이 진짜일까? 아니죠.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 아프니까 그 말 하는 거죠. 왜 그 심정을 못 이해하겠습니까? 얼마나 힘들면 그럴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바로 영원히 살고 싶은 그 갈망을 우리 하나님께서 심어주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우리가 영원히 살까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영원히 살까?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히 살도록 창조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은요, 영원하신 하나님 없이 영원한 삶을 살겠다라고 몸부림을 쳐요. 무엇이 여러분 그들을 부추길까요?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세상의 많은 철학들이, 여러분 그렇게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영생의 방법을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우선적으로 보게 되면 자원과학적 의미에서 보게 되면 영생을 추구하는데요. 비록 나 개인의 존재는 죽더라도 나라고 하는 개인 때문에 인류가 발전하고 번성한다면 그것을 영원한 삶으로 여기는 관점, 이렇게 바로 어떤 유토피아를 꿈꾸는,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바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스토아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어차피 인간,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으므로 죽음에 대해서 냉정하게 받아들이자. 죽음을 회피하지 말자. 흔들림 없이 담담하게 받아들이자. 이런 철학인데요. 이것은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길이, 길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영생일까요? 유교는 어떻을까요? 유교는 우리가 여러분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유교는 많은 자손들이 번창하고 그런 가운데서 제사를 통해서 후손들이 정말 제사를 잘 드려서 그 선대를 기억하게 하는 방법을 택한 것이죠. 후손들이 제사 때마다 자신을 기억해주면 그것이 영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도교는 신비한 약을 먹음으로써 신선이 되어서 천년 만년 사는 것을 영생이라고 보죠. 그래서 불로초를 찾아 헤매면서 그 불로장생을 꿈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시황이 그러지 않습니까? 또 그런가 하면 여러분, 불교나 힌두교에서는 이 세상을 벗어나서 영적 존재로 우주의 일부분이 되는 것, 그로 말미암아서 모든 세상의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해탈, 그런 열반, 이런 상태로 들어갈 때 그것을 영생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슬람과, 이슬람교와 유대교는 어떨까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도 영생할 수 있다라고 믿는 바로 이 어리석음을 범하는 것이, 이렇게 범하는 것이 이슬람교라든지 유대교 이런 곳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이처럼 여러분, 세상의 많은 종교들 또 세상의 많은 철학들은요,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도 영생이 있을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 반면에 우리 성경적 관점에서 영생은 무엇일까요? 부활의 몸으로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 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것을 말씀합니다. 그 영생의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 사도신경을 그렇다면 맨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우리가 되짚어 올라 좀 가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나왔던 것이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믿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즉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은 성도가 될 때 우리가 여러분 정말 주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룩한 공회라고 했어요. 교회 다녀야 하는 거예요. 교회 없이 난 신앙생활 할 수 있다? 아닌 거예요. 가짜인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어떻게 다닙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할렐루야, 성령을 믿사오며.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관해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해 주시는 영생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습니다. 우리가 선행을 많이 쌓고 도를 많이 쌓고 훈련을 하게 될 때 여러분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영생은 스스로 영원한 생명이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물이세요.
값없이 우리는 받았지만, 그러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는 이 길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것, 너무나 귀한 여러분 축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생은 여러분 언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죽은 다음부터 영원한 세상일까요? 그것이 맞을까요? 아닌 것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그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그 순간부터, 할렐루야, 거듭난 그 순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의 삶은. 그래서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이제 죽어도 천국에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비록 이 땅에 내가 살지만 장차 내게는 영원한 나라가 약속이 되어 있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나라가 나에게 있어. 바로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여러분, 신앙이 성장하면서 이 영생의 삶은요, 계속 확장되어 나갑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한번 가사를 보십시오. 사백삼십육 장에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 한번 그냥 여러분과 저가 한번 같이 쭉 일 절만 가사를 한번 읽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여러분, 찬송가 이 고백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이 이 땅에서 시작해서 점점 더 확장되어 가다가 완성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바로 이런 삶의 자세와 이 태도를 학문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종말론적인 신앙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 되어야 됩니까? 종말론적인 신앙. 종말이 온다는 것이니까 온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종말론은 장차 영원한 생명이 완성되는 날, 즉 주님 앞에 서게 될 그 최후의 심판 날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현재를 바라보는 그런 관점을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게 될 이 종말의 시점에서 지금 이 순간을 돌아보면 오늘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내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생각하게 될까요? 안 하게 될까요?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서게 될 텐데 나의 남은 생애, 나의 남은 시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렇습니다. 종말론적인 신앙은요, 우리의 남은 인생을 새롭게 우리를 이뤄가는 힘이 있습니다.
먼저 감사가 있게 되고요. 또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이 확신을 통해서 죽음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죽음이 두려우세요? 두려울 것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영원한 소망을 품게 해줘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인생의 방향을 확실하게 세워줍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고백이 얼마나 여러분 위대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성도의 미래 가운데 주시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이 고백을 온전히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는 이 테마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만, 그러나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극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죽음에 여러분 두려운 분이 계실까요? 아, 난 참 죽는 거 싫어, 두려워. 그런 분이 계실까요? 물론 주님 앞에 결산하는 것이다 보니까 당연히 두려워요. 목사님, 저도 어찌 보면 왜 내가 그동안 산다고 했지만 부족함이 많거든요. 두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 죽음 자체가 무서워하거나 걱정할 일이 아닌 것이죠. 진짜 두려워할 게 뭘까요? 죽음 뒤에 우리에게 벌어질 일인 것이죠. 죽은 다음에 여러분에게 행복한 일이 예비되어 있다면 여러분 두려워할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극부에서 반대로 죽어서 지옥에 간다면 그 삶은 얼마나 여러분 두렵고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또 요한복음의 말씀을 봤습니다만, 요한복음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나 있는 곳에, 할렐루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근심을 이길 수 있는 길은요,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누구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자신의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사실. 죽음을 바이패스해가지고 여러분 갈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그 전에 오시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누구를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시려고 친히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할렐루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온전히 믿으면요, 근심하지 않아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 그 하나님 나라를, 그 천국을 막연하게 생각해요. 막연한 곳으로 생각을 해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실제로 존재할까? 잘 모르겠는데 자네는 알아? 모르겠어. 혹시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제하시다가 성도 간에 얘기하다가 그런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셔야 돼요. 천국 분명히 있잖아. 성경이 말씀하잖아. 예? 당신이나 나나 뭐 믿고 신앙생활하는 성경 말씀 믿고 사는 거잖아. 그렇다면 이 말씀이 가짜 아니잖아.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수없이 들었던 천국이 있지만 그 나라는 반드시 있고 그 하나님께서 계신 나라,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잖아. 여러분 이렇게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적다? 많다고 하셨어요. 많다고. 여러분, 천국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신 구체적인 장소입니다. 장소입니다. 그것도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않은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놀라운 곳이 천국이세요. 인간이 여러분 건축기술을 활용해서 정, 정성 들여서 지은 그런 건물들, 참 여러분 잠실만 가도 엘리베이터 타고 보면 저걸 어떻게 졌을까? 그냥 입이 쫙 벌어지잖아요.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직접 영원전부터 만들어 놓으신 집, 좋을까요? 좋을까요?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그토록 위대한 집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있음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곳에 우리의 거처를 친히 예비하러 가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거처를 예비하고 나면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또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시 와서 우리를 영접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자신이 거할 거처가 예비될 때, 잘 들으세요. 우리 주님께서 그 거처를 바로 예비하실 때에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준비가 다 되면 하나님 아버지의 집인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살 거처가 완성되면 죽음으로 우리를 소환하신다. 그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다 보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거할 곳을 다 만들어 놓고 우리를 영접하신다. 얼마나 수고했니? 얼마나 고생했니? 복음을 위해서 사는데 얼마나 힘들었니? 우리를 맞이해 주실 그 날을 우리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우리를 맞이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칭찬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모든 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아유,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도 종말론적인 신앙 가지고 바라보시면서, 그러나 여러분 빨리 죽어야지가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내가 가야 할 방향, 그래서 그 삶 속에서 우리가 여러분 잘못된 길로 옆으로 빠지지 않고 주만 바라보고 나가는 삶의 방향성이 이런 말씀 속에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성공에 대한 말씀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높은 자리에 오르고 이 땅에서 돈 많이 벌고 누리면서 사는 것이 성공일까요? 장례식장에 여러분 고인을 추모하는 근조화환을 이렇게 보면 참 대단한 집안이다, 또 대단한 어떤 업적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인데, 어떤 집은 보니까 화환을 장식한, 예, 정말 근조화환을 세울 수가 없으니까 띠만 빼놨, 빼서 진열해 놓은 어떤 호화로운 그런 빈소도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성공일까요? 과연 성공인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인생은 여러분 굉장히 복잡할 것 같아도 사실 보면 단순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배우고 많은 것을 소유하고 세상에서 여러분 정치 권력 많은 것을 휘두르고 살아야 성공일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나 어디서 우리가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알고 있는지 여부가 성공의 성패를 가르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아는 자인가, 이것을 모르는 자인가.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단순한 이 진리를 모르며 살아가는 미아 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 주, 그렇죠? 다음 주일, 예, 주일에 이제 전도 부흥 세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 죽어있는 생명들 얼마나 많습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방황하는 많은 분들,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분 귀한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 주에는 내가 정말 시간을 들여서 참여하고 전도에 대해서 내가 공부하고 전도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열정이 솟아나는 그런 시간을 가지리라. 재직되시는 분들 그리고 모든 분들 참여하실 줄 믿습니다. 예, 차량 운행도 할 것이니까 월요일 날도 꼭 다시 같이 해서 이렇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하며 살다가 하나님께로 가, 다시 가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것이 인생 제대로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 많이 누리고 많은 것 먹고, 예, 권력 가지고 그것 아닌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분명한 여러분 신앙 고백 속에서 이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후회 없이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면 난 참 후회가 많네. 혹시 그런 인생입니까? 아니면 난 참 잘 살아온 것 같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참 은혜를 많이 베푸셨네. 이런 생각을 가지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온누리 권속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미래는요, 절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아요. 죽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부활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히 사는 것임을 확실히 믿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그동안 여섯 번의 시간을 가지면서 사도신경의 강해를 해왔습니다. 여러분, 사도신경은 어떤 것입니까? 뭐 성경에 없는 것인데 아니요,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도들이 고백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가르친 거예요. 이 말씀대로 살라. 그래서 기독교의 내용을 가장 잘 압축해 놓은 진리의 기준이고, 예, 지도가 사도신경이에요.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우리 성도가 가장 알아야 될 중요한 진리가 바로 이 사도신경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암송할 때 그냥 여러분 습관처럼 하지 마시고 거기에 담겨진 하나하나의 그 내용들, 그 의미가 무엇인지 묵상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묵상하다가도 또 때로는 그것을 우리가 예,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하다 보면 눈물이 뭐 우리 가운데서 흐르게 되고, 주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여러분, 그 고백이 그냥 고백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고백을 할 때마다 나에게 있어서 내 생애가 어떻게 열어졌고 또 주님 안에서 이런 복을 받고 또 나에게 있어서 성도의 미래가 무엇인지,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 여러분 관문이 있지만 그 너머 연결되어지고 전개되어 가는 그 생애가 무엇인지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남은 생애 살아가시고요. 이 고백 위에 주님 앞에 헌신하시고 이 믿음 붙들고 승리해 가시는 우리 온누리교회 모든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오늘 사도신경의 결론이자 위대한 승리의 고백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참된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고백을 하며 진심으로 감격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이 고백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보고자 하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짓눌리지 않고 거짓된 가치와 교훈에 휩쓸리지 않도록 몸의 부활과 영생의 이 확실한 사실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믿음과 고백 위에 우리의 남은 생애, 남은 인생 세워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행복한 미래를 향해 전진하며 승리를 향해 걸어가는 우리 담대한 믿음의 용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